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고처, 일천 천, 내천입니다.
틀려요. 표범 생각하시면 점 찍힌 게 표범이고 얼룩, 얼룩한 거는 호랑이잖아, 그죠? 범이잖아, 그죠? 표범 틀린데 우리는 뭐 우리 우리 한국에서는 진짜 우리 한국산 호랑이가 있잖아, 그죠? 백두산 호랑이 있고, 그죠? 예. 자, 호랑이는 첫째요. 이빨이 굉장히 세다, 그죠? 그래서 이 호랑이는 이 이빨 하나 뿔이 없잖아. 그리고 이 몸이 얼룩얼룩 하면서 꼬리가 있는데 굉장히 사나운 게 호랑이는 거죠. 그래서 이 호랑이는 하나, 둘, 셋인데 이것이 이빨 모양이고 이것이 호랑이 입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발을 나타냈고요. 이게 호랑이 호자인데 범 호자인데 이거를 쓰실 때는 이게 없으면 안 됩니다. 주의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셋이야. 넷, 다섯, 여섯 해서 이것도 갈고리 계셔야 돼요. 일곱 숫자 와가지고. 자, 이러면은 우리가 범호자의 음이야. 자, 부수의 위치에 따라서 여덟 가지 있다고 그랬지? 여덟 가지가 있는데, 자, 읽어볼게요. 시작. 변, 방, 머리, 발, 엄, 받침, 몸, 제부수. 자, 이게 여덟 가지인데 그 외에는 없어요. 자, 이거는 범호자의 음이니까, 음이라는 것은 이게 음인데 이 밑에 뭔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이거는 기운기 음이다. 그죠? 뭐, 이거 들어간다. 그죠? 음은요, 이 집 음이다. 바위 음이다. 이 밑에 뭐 다 들어가는 게 음이라는 거죠. 범호자 밑에는 뭐 다른 글자 뭐, 뭐 이렇게 들어가거나 다 들어가는 거지. 이게 범호 음이야. 음. 문은 이렇게 생겼지만 이것이 막히거나 열어지거나 이거는 몸이란다. 그래서 문문 몸이라 한다. 이거는 막혔는데 이거는 입구 몸이란다. 이거는 입구인데 이건 입구 몸이야. 그 입구 몸 속에는 뭐 다른 글자가 들어가면 이게, 이게 입구 몸이 되는 거야. 이거는 못 들어가는 게 입구다, 그죠? 그래서 받침이 있고 또 여기서 이러면 이게 바로 불화 발이 되는 거죠. 밑에 갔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변은 왼쪽에 오는 것이고 방은 오른쪽에 다 정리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변, 방, 머리, 발, 음, 받침, 몸, 점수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범호의 음이다 이 말이죠. 뭐라고 한다? 범호음. 음. 이 범은요, 우리 한자에서는 범, 이 글자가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용맹스럽고 뭐 화려하고, 응? 이 범자가 나오는 글자는 딱 하나 나쁜 게 있어요. 범 발톱을 그려요. 이게 사람 손이잖아. 이 범손은 이랬었, 이랬었어요. 이게 범손이야. 근데 이거는 바로 모질 학자거든요. 학대할 때, 그죠? 요거만 나쁜 글자고, 그 외에는 다 좋은 의미로 다 쓰는 게 범어자다. 요거만 아시면 되고. 요거다가 범에다가 돼지 보면 뭐야? 아주 힘이 세고 용맹스러운 그런 짐승이 큰 돼지 그거다, 그죠? 이거는 감당할 그런 짐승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범어자가 나오면은, 아, 무조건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발이죠? 발은 가잖아요. 이것이 책상 뒤에 이 의자야. 이 글자가 내가 가서 내가 앉는 곳을 이걸 해요. 이게 고처자입니다. 예. 이 글자만. 고처자네. 발이 오고 이 의자를 나타내. 이게 고처자야. 내가 가서 앉는 곳이야. 있는 곳이야. 이 고처자인데, 이 내가 가면은 같은 조건에서 더 흙이 깨끗하거나 물이 없는 좋은 곳에 앉겠죠. 그래서 좋은 그 범을 갖다 붙인 거예요. 이게 바로 고처자돼요. 이걸 아시라. 자, 그럼 어떻게 씁니다? 하나, 둘, 셋 갈고리 치고 넷 하고, 자, 범험에서 이거 바로 이렇게 쓴 걸 바로 고처자 되죠. 고처. 어. 자, 이거는요, 어떤 곳, 장소를 나타내요. 어. 고처. 뜻이 많이 생겼어요. 자, 첫째는 어떤 곳을, 장소를 나타내요. 장소. 어. 그 두 번째는 시집안 간 여자, 처녀 처자입니다. 처녀 처. 예. 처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처리할 처자야. 자, 입추가 왔어요. 팔월 오일. 입추가 온 다음에는 더위를 처리해버려야. 그게 뭐야?
보수.
처소야.
아, 처서.
불로가 뭐 하는, 뭐, 처리하는, 수처리. 어. 폐기 처리해라. 어. 또, 이 처리를 하는 거는 없애볼 수도 있고 다스린 거잖아요. 그죠? 처리. 그러면은 내가 죄를 지었어. 판사한테 가서 다 소개해서 뭘 한다?
선처.
선처를 바라봅니다. 했을 때는 이거는 착한 게 아니고 잘 부탁드립니다 해서 <laughs> 좋게 처리하도록, 응? 좀 부탁드리는 게 선처다. 그죠? 예. 좋게, 좋을 선자잖아요. 좋을 선, 지날 선, 착할 선, 이게 다 되잖아. 그죠? 그래서 선처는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선남선녀 할 때는요.
어?
선남선녀.
어떻게?
선남선녀.
그러면
아, 선남선녀지, 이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같은 사람 선남선녀 아니야. 이렇게 써야지. 어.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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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좋은 여자.
착한 사람이죠.
아, 선남선녀.
이게 이 선자가 좋을 선도 되지만은 친선경계 할 때는 친할 선이 되는 겁니다. 친할 선. 친선경계 하잖아요. 같이 좀 친해보자고. 친할 친, 친할 선에서 친선이야. 이거 선처는 좋게 처리해달라. 징역 십 년 갈 거 한 일 년 정도 뭐 이런 식으로 선처. 그리고 처리할 처, 처녀처. 그 다음에 곧 장소를 나타내는 거죠. 예. 자, 오늘 여기 나올 자가 바로 고처가 나오는데요. 뭐 또 살처가 나왔네요. 음. 내 사는 곳을 거처라 하잖아. 그쵸, 그죠? 살처에서, 그죠? 자, 처, 뭐, 처소, 이런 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처리해서 벌을 주는 게 처벌하네. 아. 그 다음에 또요, 극단적으로 처단, 저놈을 처단시키라 하면 죽는 거야. 그게 바로 처리하는 거죠. 자, 그 다음 글자가 일천천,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게 가진 자로서는 이 앞에 사람 이름을 붙이거나 좌우 변호에서 이 일천천을 쓴다. 아, 선. 저는 원래는 이게 사람인이야. 사람인데, 사람인인데, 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은 사람이야. 사람보다 더 귀한 건 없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가 일천이고, 이게 이천이고, 이게 삼천 이랬었어. 결국은 이게 사람이 귀하다는 뜻으로 일천을 썼다는 거죠. 자, 이 숫자는 어떻게 만들었잖아요. 자, 처음에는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만들었다가 열을 만들었어. 그러면 손가락 세고 다 열 대인데, 아, 열하나에서 또 스물, 스물 필요한 거야. 그래서 백을 만들었잖아요. 백이 바로 온이잖아, 온. 하나를 만들었는데 이게 열을 만들었단 말이지. 이거 모자라서 뭘 만들었다? 백이 바로 온이야, 온. 온 세상 온 거 다. 이거 뭐 됐다 싶은데, 어, 모자라는 거야. 그래 또 천을 만들었죠. 이게 바로 뭐라고요? 전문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 다음, 안 되면 뭐, 뭐 만들었다? 골로 만들어. 골 천 번 다 하잖아. 내가 골 백 번도 더 얘기했죠. 어, 골. 이게 많이야. 우리 한글로서 순수하게. 그 다음에 설거지 하다가, 어? 열심히 하다 그렇게 하면 그 헛발이잖아. 어떻게 해야 돼? 잘해야 되겠죠. 이게 바로 잘이야. 읽어보면은 일, 시, 백, 천, 만, 억인데 이게 하나, 열, 온, 점은, 골, 잘이다 이 말이야. 어. 우리 순수한 한글로요. 그래서 온 천지 그러면은 오늘도 아침에 온 천지가 하얗게 모두 다가 온이거든. 사과가 있으면은 쪼가리가 반 개지면 온 개잖아요. 온. 그게 온이야.
이게 무슨 자예요? 편안할 온자야. 이거는
은,
수분자 십칠액이다, 그죠? 어. 이게 편안한 온자니 편안하게 다 있는 거야. 그게 온이야. 이게 생명이야. 온게 이래. 한자를 쓰자면 그러고요. 비가 오다가 잠깐 멈췄다 좀 쉬었는 걸로 무슨 상태라?
소강.
소강 상태. 작을 소자에다 편안할 강. 어, 이게 소강 상태라 그러거든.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금 소강 상태야. 그러면은 심하지도 않고 나지도 않는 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게 온이야. 편안한 온자가. 응. 옛날에는 뭐, 뭐 진보, 반대, 온건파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어, 강건, 온건 있었는데 이게 온자야. 자, 일천천은 이렇게 썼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땅이 여기 생겼어요. 이리 생겨가지고 남북이 길죠. 동서는 짧죠. 맞나요? 지도상. 그래서 어, 이게 백이고 이게 천인데, 어? 이게 동서의 길이고 이거는 남북의 길이야. 두릉천, 두릉백인데요. 그렇게 돼 있다는 거. 응. 우리나라 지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응. 백보다 천이 크잖아요. 길잖아요. 그래서 남북이. 응. 자, 일천천 통과하고요. 내천 마지막 글자입니다. 내천은 이렇게 썼어요. 자, 내천 쓰실 주의할 건 뭐냐면은 이걸 빼지 마시라. 이러면 안 된다. 아이고, 이거는 빛이니까 뭐 빼줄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거는 극기를 한다는 거 꼭 아십시오. 이게 내천이에요. 여기다 점이 세 개씩 뭐라고? 고울주다, 그죠? 야, 내천. 그래서 내천자는 이거를 좀 많이 쓰기 위해서 이거를 짜버려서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거 내천이야. 근데 개미허리가 생겼으니까 이걸 말한다. 개미허리 천이라고 이름을 지어놓고는 내천과 똑같은 물로 나타낸다는 거죠. 이게 이 글자가. 그래서 이거 내천, 이거, 이것도 뭐 내천이 되고요. 여기다가 쇠가 들어가면은 이거 많이 나와, 일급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팔지 천자야. 팔지를 천이라고 해요. 이 글자. 요, 요, 우리 한번 볼까요? 거침없이 쭉 흘러내리는 물을 본떠 만든 글자로 개미허리 천이 원자다. 자, 팔지천 지금 나왔네. 개미허리 천, 개미허리 변천. 어. 그 다음 물이름 천, 그 다음 돌순, 물이 가듯이 돌고, 그 다음 순할 순은, 그 다음 쭉쭉 내천이 왔네요. 그 다음 길 때릴 순, 어. 그 다음에 줄 또는 끈 순, 어. 가르칠 훈. 가르치는 사람이 내 머리 흐르지 쭉 가야지. 어, 잠깐만. 하고 책 찾아보고 언제 가르치겠어, 그죠? 훈자는 그렇게 쓴다는 거. 저번에 우리 부도사에서 그러대. 음.
호자님, 제가 딸을 앉혀놓고 수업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음, 어떻게 했는데, 차렷 경례, 자 지금부터 수업하겠습니다. 수업 다 마치고요. 그래 딸한테, 아, 오늘 수업 어땠습니까? 이러니까 우리 딸이요, 예, 선생님 준비 좀 더 해오세요 이러더라면서. <laughs> 그럼 자꾸 가다가 자꾸 자꾸 이러니까 그거 막히는 거야 뭐. 가르치려면은 이 말이요, 어? 내가 그러듯이 쭉쭉 흘러야 된다 이 말이야. 막힘이 없이. 예. 그렇지 않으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